하루 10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9월 말 여러분들께 엔터준의 top pick 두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YG엔터테인먼트가 최근 급등을 하면서 순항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YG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추가 상승 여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추가 상승 모멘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YG엔터테인먼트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Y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양한 정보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Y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YG엔터테인먼트 갖고 있는 상승 모멘텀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YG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장 좋은 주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빅4 엔터테인먼트 내에서는 가장 지금 고가권에 가까워지면서 가장 지금 우상향 흐름들이 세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YG엔터테인먼트의 투자 포인트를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YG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다양한 가수 라인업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매력적인 부분들은 역시나 탄탄한 가수 라인업이다. 이게 첫 번째 투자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강력한 아티스트 라인업이 매력적입니다. 자, 고연차 가수들 중에는 빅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블랙핑크가 있습니다. 자, 빅뱅과 블랙핑크가 고연차 가수들이기 때문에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로부터 인기가 상당히 높은 그런 아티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연차 아티스트들 중에는 우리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베이비몬스터 플러스 트레저가 있습니다. 뭐 여기에 플러스 투애니원도 있죠. 그룹 활동은 모두 다 YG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하고 있는 아티스트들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 고연차 아티스트들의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해준 부분들, 그리고 베이비몬스터와 트레저의 빠른 실적 기여도 상승이 가장 큰 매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고연차 아티스트들이 규모의 경제를 이끈다라고 한다면 저연차 아티스트들이 빠른 성장으로 힘을 보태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아티스트별로 어떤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지, 어떤 수익 기대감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먼저 블랙핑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핑크 같은 경우는 가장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핫한 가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지금 YG 엔터테인먼트 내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국내 K-팝 시장 내에서 가장 독보적인 인지도와 그리고 실적을 뽑아내는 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월 초부터 월드 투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월드 투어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도시별로 공연 회차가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MD 매출도 역시나 급격하게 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 월드 투어를 하면서 팝업 스토어도 열고 있기 때문에 MD 매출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MLB라든지 이런 브랜드들과 협업 상품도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 구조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 구글, 전 세계를 이끌고 있는 IT 기업인 구글, 그리고 비자, 이런 기업들과 지금 스폰서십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스폰서십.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연을 한다라고 해도 글로벌 메인 기업들이 스폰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공연을 할 때마다 수익성이 극대화가 되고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공연보다 지금의 공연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도 기대감이 좀 있는데요. 자, 베이비몬스터, 우리가 흔히 베몬이라고도 하죠. 베몬. 자, 저연차 아티스트인데 베이비몬스터의 흥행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이제 8월부터 시작해서 9월까지 월드 투어를 진행을 했는데요. 북미 쪽에서 앵콜 투어까지 진행을 했을 정도로 고연차 그룹 수준의 모객 능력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4분기, 지금 4분기를 지나고 있는데 신곡이 발표가 됐습니다. 신곡이 발표가 됐는데 미니 앨범 2집인데 We Go Up이라는, 자, We Go Up 이란 노래인데 이 노래가 지금 아이튠즈 Worldwide 앨범에서 차트 최정상에 등극을 했고요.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유튜브 내에서 24시간 내 가장 많이 본 동영상, 그리고 트렌딩 월드와이드 1위에 올라서 지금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11월부터 또 12월까지 일본 아레나 투어가 있습니다. 아레나 투어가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월드 투어를 통해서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었지만 또 한 번 4분기에도 아레나 투어를 통해서 실적을 급격하게 땡겨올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베이비몬스터라는 그룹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들의 수익은 중소기업 이상이죠. 그만큼 엄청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K-팝 가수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YG엔터테인먼트에 있는 이 베이비몬스터의 실적 고성장을 우리가 가장 또 메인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레저 같은 경우는, 자, 트레저 신보 발매가 이미 나왔었습니다. 신보가 나왔었는데 이때 흥행을 했습니다. 흥행을 하면서 3분기 실적을 끌어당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트레저의 실적 기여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국내에서 알려져 있는 대표 아티스트 중에 하나가 바로 빅뱅입니다. 빅뱅. 빅뱅 같은 경우가 사실 엄청난 YG엔터테인먼트의 수익을 끌어왔던 대표 아티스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2026년 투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하반기 투어 가능성이 있는데 2026년도가 데뷔 20주년입니다. 20주년이어서 드디어 빅뱅이 그룹으로서 앨범이라든지 또는 공연, 투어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2NE1 같은 경우도 15주년 때 앨범을 다시 한번 내면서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빅뱅 같은 경우도 20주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한 해로서 실제적으로 활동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G드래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빅뱅의 어떤 추가적인 활동 가능성이 있는 게 가장 큰 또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빅뱅 같은 경우 만약 앨범이 실제 예상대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활동을 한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3에서 4천억 원 정도의 부가가치를 발생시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활동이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전반적인 YG엔터테인먼트의 전체적인 수익이 한 단계 level up 될 수 있고, 이에 맞춰서 주가도 우리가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단기적으로 지금 실적 시즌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YG엔터테인먼트의 실적도 한번 챙겨봐야 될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3분기, 자, 3분기 YG엔터테인먼트의 실적 전망을 보면요. 매출 같은 경우는 한 2천억 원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요거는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거의 140% 이상 증가하는 거거든요. 엄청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은 한 319억 원 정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드디어 흑자 전환을 작년 대비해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는데, 그 말은 뭐냐? 우리가 시장 증권가에서 예상치로 얼마 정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될 것 같은데 실제로 실적 발표했더니 그 이상 올랐을 때 우리가 보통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고, 이 어닝 서프라이즈는 주가 상승 주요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시즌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이 실적 고성장이라는 부분이라는 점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전반적으로 엔터주의 훈풍이 될 수 있을 만한 또 주요 일정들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에이펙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요. 자, 에이펙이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되는데 시진핑 주석이 드디어 방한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한중 관계가 개선된다라고 한다면 한한령이 드디어 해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많이 하지 못했던 중국 공연이 급증을 하면서 또 한 번의 실적 퀀텀 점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였죠. 이제 10월 13일 같은 경우가 이재명 대통령이 문화 콘텐츠 기반을 확충하기 위해서 재정, 정책, 세제, 규제 등의 혁신의 속도를 내야 한다라고 직접적인 언급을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책 기대감까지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에이펙으로 인해서 한중 관계가 개선되게 되면 한한령 해제가 되면서 중국 시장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우리나라 정부의 정책적인 지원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YG엔터테인먼트도 물론 봐야 되겠지만 JYP라든지 SM, 하이브 같은 기업들도 함께 묶어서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YG엔터테인먼트의 전반적인 차트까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YG엔터테인먼트는 전일 급등을 하면서 거의 최고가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오늘 약간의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가격이 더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하기 절호의 기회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많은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실적 시즌에도 적합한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 시즌만 우리가 공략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장 수익률을 초과 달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YG엔터테인먼트의 기대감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실적은 작년 대비했을 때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작년 전체 영업이익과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권에 있는데 완벽하게 이제 분기 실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turnaround에 성공을 했고 역대 최대 실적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실적 그 어느 때보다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YG엔터테인먼트 이미 지난 9월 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린 이후에 우상향 흐름들이 나오면서 좋은 수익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설명드렸던 내용들 잘 참고하셔서 분할 매수 관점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 저점 이탈 시에는 항상 우리가 비중 축소라든지 또는 현금화를 고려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이평선도 하향 이탈했을 때는 동일한 방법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현재가에서 10에서 20% 정도는 상승룸이 열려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11만원 정도 선 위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목표가로 설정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YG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 YG엔터테인먼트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264-2966번으로 Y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